네, 반갑습니다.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 오늘 같은 경우는 종목 관심주 소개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추세와 수급의 달인, 과거 추수라는 필명으로 전문가 생활을 했었고요. 현재는 추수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저는 추세, 수급, 기본적 분석으로 종목을 발굴하고 여러분에게 종목을 소개하는 그런 전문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주 소개해드릴 종목은 SK아이테크놀로지입니다. 코드번호 361610, 361610 SK아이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대표적인 2차전지 분리막 생산하는 기업이 되겠죠. 그래서 소개를 먼저 드리면은 LIBS, 그러니까 리튬 배터리 separator 관련돼 가지고 1998년부터 microporous membrane을 연구하여 다수의 특허를 소유하고 있으며 2005년 11월 1번 라인 상업 가동을 시작한 이래 현재 국내 12개 라인을 비롯한 해외 중국하고 폴란드의 생산 거점을 가지고 현재 IT 기기용 분리막을 개발 생산 중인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같은 경우는 FCW인데요. 투명 PI하고 하드 코팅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flexible 디스플레이는 폼 팩터 변화에 상응하는 잠재력이 큰 시장이며 19년 국내외 top tier flexible 디스플레이를 활용한 폴더블 폰 시장 참여를 공식 선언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업 개요를 말씀드리면요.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SK그룹의 이걸 좀 사진 좀 바꿔볼까요? 이렇게 좀 내려보겠습니다. SK그룹의 배터리 소재 전문업체입니다. 그래서 SK이노베이션의 소재 사업 분야가 분할해가지고 배터리 핵심 소재인 분리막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2004년 국내 최초이자 세계 세 번째 리튬 배터리 생산 기술을 독자 개발해가지고 이후 지속적으로 공정 제품을 개선하여 세계 최고 품질의 리튬 배터리를 생산 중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의 장수성과 폴란드의 실롱스크의 해외 생산 라인은 현재 보유 중이고요. flexible 디스플레이용 FCW, 투명 PI 및 하드 코팅 및 기능성 코팅 개발 등을 신규 사업으로 추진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요 이슈로는 현재 미국에서 IRA법 관련돼 가지고 아무래도 이제 중국을 좀 차단하려고 하잖아요. 그래서 중국은 또 독자적으로 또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의 신왕다 등 신왕다 같은 그런 회사가 있는데 거기 같은 회사까지 출전, 그러니까 약간 고객을 좀 더 넓히면서 고객을 좀 다변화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IRA 시행령으로 인해 중국 업체들이 배제됨에 따라 반사 수혜가 기대된다. 그러니까 한쪽으로 보면은 중국을 배제하기 때문에 반사 수혜가 되고, 다른 쪽으로 보면은 중국이 독자적으로 지금 배터리를 개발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 쪽의 고객한테도 이렇게 또 납품을 하고, 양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은행 그룹 산하의 국제금융공사 IFC라고 하는데요. 거기에 약 4천억 원의 투자금을 유치받았고 유럽 분리막 공장에 투입해 글로벌 생산기지 구축에 속도를 낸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4천억 원을 투자금을 유치받아가지고 그걸로 이제 폴란드 쪽에 추가적으로 이제 capa를 증설하는 거죠. capa 증설하면서 전반적으로 미국하고 유럽 양쪽에 아무래도 양쪽을 좀 노려보면서 준비를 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추세적으로 보시면은 조금 있다가 이제 차트를 보시겠지만은 추세적으로 보면은 일봉상으로는 1차 상승하고 현재 매물대를 소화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봉 분석상으로는 현재 그 저항대가 81,000원이거든요. 여기를 돌파하고 현재 에너지를 비축하면서 횡보를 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월봉 분석상으로는 현재 흑산병이고요. 흑산병이 현재 진행 중이고 원형 바닥형이 가장 안정적으로 상승하는 그런 패턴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수급적으로는 외국인이 현재 20일 합계 24만 주를 지금 순매수를 했고요. 최근 20거래일 중에 7일 동안 순매수를 했고, 기관 같은 경우는 20일 합계 65만 주거든요. 65만 주를 샀고 현재 기관이 메이저 핸들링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20거래일 중에 17일 순매수했고요. 투신 같은 경우는 20일 합계 11만 주를 순매수를 했고요. 그 다음에 최근 20일 중에 15일을 순매수했습니다. 연기금 같은 경우는 20일 합계 33만 주를 순매수했고 최근 20거래일 중에 19거래일을 순매수했다. 그러니까 연기금은 거의 매일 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예, 자, 기본적 분석상으로는 신용비율이 0.93%, 상당히 낮아서 좋죠. 예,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다시피 4% 이상은 조금 많다라고 제가 개인적으로 판단하고 있다 말씀드렸죠. 최대 주주 같은 경우는 61.20% SK이노베이션이 가지고 있고요. 재무적으로는 매출액이 22년에서 5,800억 원에서 23년 7,300억, 그리고 내년 같은 경우는 1조 1,000억 원까지 계속 성장할 것으로 보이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22년도에 작년에 523억 원 적자였다가 올해 turnaround 하죠. 204억 원을 turnaround 한 다음에 내년에 괄목적으로 성장하는 거죠. 1,525억 원까지 상당히 영업이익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당기순이익도 역시 영업이익처럼 22년도에는 적자였죠. 297억 원 적자에서 올해 같은 경우는 171억 원으로 turnaround 하고 내년에는 1143억 원까지 상당히 많이 성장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업이익률 같은 경우는 13%대죠. 상당히 괜찮죠. 제조업 같은 경우는 일반적으로 5% 내외라고 보통 말씀을 드렸는데 5%에서 한 8% 요 정도가 보통인데 SK이노베이션 같은 경우는 13.04%, 영업이익률 상당히 괜찮죠. 내년 기준입니다. Valuation 상으로도 내년 기준으로 PER은 조금 높습니다. 55배 정도 되고 PBR은 2.7배, PSR은 5.4배가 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아무래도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거의 뭐 국내에서는 거의 top tier라 보시면 되겠죠. 분리막대에서는. 그리고 자본금 변동 내역으로는 최근 1년 이내에 유상증자가 없습니다. 그리고 관계사 및 연결회사로는 SK 하이테크 배터리 머티리얼즈 폴란드가 있고요. 2차전지 분리막 제조를 만들고 있고요. 그 다음에 장수성, 중국에 있는 장수성에 있는 자회사가 있습니다. 2차전지 분리막 제조하는 기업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한번 차트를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SK아이테크놀로지입니다. 자, SK아이테크놀로지 사진 조금 바꿔볼까요? 위치를. 예. SK아이테크놀로지 같은 경우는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천천히 내려왔다가 이렇게 지금 그대로 올라오고 있는 상태이죠. 예, 요게 조금 다른 게 기존에 이제 2차전지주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올해 봄에 상당히 많이 올랐잖아요. 예를 들면 뭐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포함해가지고 2차전지 많이 올랐는데 SK아이테크놀로지는 그 당시에 오르지 않았습니다. 예, 오르지 않고 현재 이제 조금 조금씩 밑에서 올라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상승하고 눌림목 주고 또 상승하고 눌림목 주고 상승하고 눌림목 주고 현재 그 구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뭐 관심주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목표가 손절가를 잘 말씀을 드리진 않고 있는데요. 이제 대략적으로 보게 되면은 이 종목은 이제 추세적으로 본다면은 이렇습니다. 추세적으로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게 목표가 손절가는 아닙니다. 목표가 손절가는 아니고 이 종목은 추세적으로 보면은 8만원의 지금 지지가 상당히 중요해요. 8만원의 지지가 상당히 중요하고 1차적으로 11만 한 4천원, 11만 한 5천원 되겠죠? 11만 5천원, 2차적으로 한 14만 5천원 정도에서 이 정도에서 한번 이제 걸림턱이 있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참고하시라고, 이건 이제 목표가 손절가 의미는 아니다. 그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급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수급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자, 외국인이 한 달 동안 약간 25만 5천 주를 샀고요. 자, 기관 어떤가요? 63만 9천 주. 한 달 내내 거의 샀죠? 하루, 이틀, 3일. 외국인은 전반적으로 최근에 계속 매도를 하다가 최근에 순매수로 전환이 됐고, 기관은 꾸준히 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3거래를 제외하고 한 달 내내 샀고요. 주로 어디 샀냐? 자, 이제 투신, 그리고 연기금. 자, 연기금은 하루가 매수를 안 했을 뿐이지 계속 매수했습니다. 한 달 내내. 매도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이번 달 내내. 자, 신용비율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신용비율 같은 경우는 자, 0.93% 상당히 안정적이죠. 예, 상당히 안정적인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기본적 분석으로 들어가서 추가적으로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대 주주는 SK이노베이션. 자, 61.20%. 예, 상당히 괜찮죠? 예, 두 번째 이제 국민연금이 5% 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은 5%, 5.0% 이상이 되면은 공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 사거나 팔거나 하게 되면은 공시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예를 들면 국민연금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크기 때문에 조금 지연해서 공시를 하고 있지만은 전반적으로 5% 이상은 그 주가를 추가적으로 주식을 사거나 팔거나 할 때는 공시를 하게 돼 있다. 참고적으로 4.99%부터는 공시를 안 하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5%가 상당히 중요한 그런 지분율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로 어떤 일을 하느냐? 자, 리튬 배터리 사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계 최초의 5나노미터 박막 제품 개발 및 양산 코팅 상업화 등 했고, 경쟁사 대비 우위의 기술력 바탕으로 글로벌 리튬 배터리 시장을 선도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계 최고 품질의 리튬 배터리 생산하고 있으며 충청북도 증평 및 청주, 중국의 창조, 그다음에 폴란드 실롱크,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거기에 이제 현지 생산 공장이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실적으로 보시겠습니다. 자, 실적으로 보시면은, 자, 작년 기준으로 5,800억, 올해 7,300억, 내년에 1조 1,600, 내후년에 1조 7,500 계속 성장하고 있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적자 523억 적자에서 올해 turnaround 하죠. 204억 흑자, 내년에 괄목도 할 만큼 많이 늘어나죠. 1,525억 흑자가 훨씬 더 이제 강화되고 내후년에는 약간 3,000억 정도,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당기순이익도 적자했다가 올해 175억 1억 흑자 전환, 그리고 내년에는 1,100억, 내후년에는 2,300억, 계속 실적이 좋아지고 있죠. 부채비율 같은 경우도 78% 괜찮습니다.
유보율 2950%. 예, 상당히 재무적으로 탄탄한 회사가 되겠죠. 자, 내년 기준으로 영업이익률이 13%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제조업의 평균은 보통 5에서 8% 정도 됩니다. 영업이익률이. 근데 13%면 상당히 괜찮죠. EPS 기준으로 자, 1602원이죠. 예, 내년에 1602원이고 BPS로 32,000원. 아까 제가 valuation 다 설명을 드렸었죠. 예, 그래서 대략적으로 PER은 55배, PBR은 뭐 2.7배, 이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주로 어떤 일을 하느냐? 자, 리튬 배터리, 이게 100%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99.8%니까 리튬 배터리에 올인하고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본금 변동 내역을 보시면은 최근에 유상증자 한 게 없습니다. 예, 최근 1년 이내입니다. 보통 1년이 넘으면은 그 매물이 많이 사라졌다고 보통 판단하거든요. 그래서 2022년 이후로는 현재 유상증자 한 게 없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회사로는 자, 폴란드, 그리고 장저우, 장수라고 하나 장수성, 2차전지 분리막 제조하는 이런 현지 공장이 있다. 그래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SK아이테크놀로지에 대해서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자, 이상 저는 추세와 수급의 달인이었고요. 참고로 저는 말씀드리면은 저는 추세, 수급, 기본적 분석 3박자로 종목 발굴하고 여러분에게 종목을 소개시켜주는 전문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과거에는 제가 이제 추세와 수급의 달인, 줄여서 이제 추수라고 했는데 추수로 전문가 생활을 했었고 현재는 추수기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참고적으로 제가 이제 과거에 이제 대회에 나갔었는데요. 대한민국의 시청률 가장 높은 데 있죠. 예, 대한민국을 줄여서 보통 한국이라고 하잖아요. 한국에서 하는 그 경제 방송국 중에 시청률 1위인 데 있잖아요. 예, 거기에서 자, 8주차 대회 중에 7주차까지 제가 1위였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마지막 일주일 만에 한 1, 2% 차이로 아깝게 2위를 했는데 최고 수익률 같은 경우는 계좌 수익률로 48% 했습니다. 그래서 1억 모의 투자금 주 1억 모의 투자금에서 5주 만에 1억 4,800을 만들었고요. 그 당시에 매매했던 그 종목이라든지 종목, 그러니까 매매하면은 종목에 세금을 내잖아요. 그리고 증권사 수수료 냈잖아요. 다 똑같이 일반 투자자들이 하는 것처럼 똑같은 조건으로 해가지고 나온 수익률이기 때문에 계좌 수익률 48%를 5주만 했다는 건 좀 낯간지럽지만은 상당한 실력이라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런 기준으로 해가지고 종목을 분석하고 여러분을 소개시켜 드리기 때문에 제 분석이 좀 괜찮다 싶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고 오늘처럼 관심주를 계속 설명드리거든요. 그리고 종목 분석도 계속 하기 때문에 관심을 꼭 가져주시고 꼭 구독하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은 계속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상 추세와 수급의 달인 추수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방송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